Hello everybody, it's good to see you again. 여러분 다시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말하기 실력을 책임지고 있는 태글리시의 김성훈입니다. 저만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우실 표현은 Where are you from? I am from Kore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What's your name? Just call me Brian. What's your hobby? My hobby is taekwondo. Do you like taekwondo? Yes, I like taekwondo. What color is your belt? My belt is white. 자, 이 문장들을 자연스럽게 주고받는다고 생각해 보시면 우와, 굉장히 유창해 보이죠? 네, <laughs> 주고받는 말들이 많습니다. 태글리시 교재에서 기본 문장은 네 문장이죠. 주고받고 주고받고. 그런데 이번 미션에는 왜 이렇게 많느냐? 이번 미션에 들어가 있는 칠십, 팔십 퍼센트의 문장들은 이전 강의에서 다 배운 것들입니다. 그래서 복습도 되고 또, 또 쉽게 재미있게 영어 말할 수 있게끔 해드리기 위해서 이전에 있는 미션 플러스 이번 미션은 쉬운 거 이렇게 해서 말하기 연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Where는 어디죠? 어디? Where, where 어디? When 언제? Who 누가? Where 어디서? Where are you from? From은 우리 편지할 때 누가 누구에게 할 때 from to 누구 음, 할 때 그 from이죠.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서 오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Where are you from? 하면 어디에서 오셨어요? 어디 출신이세요? 국적이 어디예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자, I am from Korea. 저는 한국에서 왔어요. 자, 이런 뜻이 되겠죠. I am from Korea. 자, 당연히 여기 밑줄 그어진 부분에는 바꾸시는 연습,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뭐 나라 이름도 많이 알, 알면 알수록 좋으니까 간단하게 뭐 North Korea, I am from North Korea. 야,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이렇게 어, 문장을 사용해서 단어를 바꿔주시는 연습을 하면서 말을 더욱더 많이 할 수 있게 되겠죠. Nice to meet you. 자, 처음, 처음 만났을 때 하는 인사입니다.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가워요. 처음 뵙겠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Nice to meet you. 어, 응대는 too만 붙이면 됐죠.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too. 그 다음, What's your, what's your name? What is your name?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Just call me Daniel. 자, my name is blah blah blah가 맞지만 너무 너무 상투적이라고 할까요? 너무 자주 쓰니까 call me Brian, call me Daniel, call me 미스터 Kim 뭐 이런 식으로 어, 부드러운 대화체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just call me Daniel. 그러니까 쉽게 친해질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되겠죠. My name is 김성훈 하면 어? 김 뭐? 자, <laughs> 외국인이 처음 들었을 때 우리나라 이름을 <laughs> 인지가 안 됩니다. <laughs> 잘 안 됩니다. 어, 발음도 안 되고요. 그래서 어, 어, call me 훈 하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이름 부르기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훈, where are you going? 뭐 이런 식으로 훈, do you have time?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한 아주 좋은 음, 처음에 사귀기 시작할 때 어, just call me 훈, just call me 성훈, just call me 김성훈. 아, 너무 깁니다. 자, just call me Brian 그러면 금방 인지가 되겠죠. 자, 여기서 각자의 닉네임이나 뭐 이런 인식하기 쉬운 그런 이름을 넣어 보시기 바랍니다. What's your hobby? What's your hobby? What is your hobby? 취미가 무엇입니까? 자, 취미로 서로 접근하는 거죠. 그 취미가 같은 걸 찾아보고 그 취미를 같이 다음에 또 만날 수, 만나서 같이 해볼 수도 있고요. What's your hobby? What is your hobby? 취미는 무엇입니까? My hobby is 태권도. 제 취미는 태권도예요. My hobby is 태권도. Do you like 태권도? Do you like 태권도? 태권도 좋아하세요? 같은 그 좋아하니까 취미겠죠. Do you like 태권도? Yes, I like 태권도. 네, 태권도 좋아합니다. 자, 태권도 대신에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넣어 보실 수 있겠죠. Do you like 아주 좋고요. 좋은 표현이고요. I like 아주 좋은 표현이고요. 누가 나한테 do you like 뭐 이래 안 물어봐도 그냥 I like your phone. 어우, 너 핸드폰 죽이는데? 이런 뜻이 되죠. I like your phone. 와, 멋지다, 네 핸드폰. 그죠? I like your hairstyle. 와, 머리 스타일 멋진데? 자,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I like your something 하면 칭찬하는 거. 어. 자, 신발을 새로 샀다. I like your shoes. 오, 신발 좋은데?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응용해 보시면 되겠고요. What color is your belt? 어, 태권도를, 태권도가 취미고 좋아하는데 What color is your belt? 띠 색깔은 뭐니? 어, 레벨 체크 들어가는 거죠. What color is your belt? My belt is white. 자기 띠 색깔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My belt is white 또는 My belt is yellow. 이제 색깔, 색깔을 바꿔줍니다. 단어 대신에. 그러면 말은 말, 말은 말대로 많이 하고 단어도 인지도 같이 되고요. My belt is yellow. My belt is green. My belt is blue. 이런 식으로요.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응용 문장으로 들어가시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 My name is 김성훈 이거보다는 아, 이런 것처럼 What is your name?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요거를 조금 더 유창하다고 할까요? 찰지다고 할까요? 그런 표현들을 배워보도록 하는데요. 자, 봅시다. How can I call you? 와, how can I call you? How can I call you? How? 어떻게? Can I? 할 수 있을까요? Call you. 당신을 부를 수 있을까요? 이 말 자체가 영어에는 높임말이 없지만 <laughs> 여기 보면 되게 간접적으로 물어보죠. 우리나라에서는 너 니네 아빠 직업이 뭐야? 음. 엄마 마시노? 뭐 이런 식으로 되지만 <laughs> 자, 영어에서는 조금 어, 우회해서 물어보는 형태가 조금 어, 좋습니다. 조금 예의 발라 보이고 제대로 배운 것처럼 <laughs> 보이고 그렇습니다. How can I call you? How can I call you? 당신을 어떻게 부를까요? How can I call you? 자, 같은 말은 What's your name 이죠. 네 이름 뭔데? 어, 네 이름 뭐야? 자, 이거를 어, 어떻게 불러드릴까요? <laughs> 이렇게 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How can I call you? 어떻게 불러드릴까요? 뭐라고 부를까요? 어. How can I call you? What's your name? 네, 같은 뜻입니다. 뭐 What's your name이 지겹다. 음, 나는 조금 나 영어 좀 잘해. 자신 붙으신 분은 How can I call you? 이렇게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How can I call you? 자, 그 다음에 앞에서 제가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My name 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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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보다 더 친근하고 어, 이렇게 어, 자기 이름을 쉽게 해줄 수 있는 게 just call me, just call me 또는 뭐 call me, call me, 어, call me 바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어, 바보야 시간 있어? <laughs> 바보야 취미 뭐 이렇게 되니까 장난친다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just call me uh, Brian, just call me Daniel, just call me 태권도, 어, just call me black belt 뭐 이런 식으로 처음에 아, 이렇게 해서 유머 아, 재밌게 친근해지겠죠. Just call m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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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참 어, 바보를 영어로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바보는 영어로 pumpkin head라고 합니다. Pumpkin은 호박이거든요. 호박, 호박, 호박. 우리는 우리나라에서는 호박을 좀 뭐 호박꽃이다 <laughs> 해서 좀 뭐 용모를 지적하는 좀 못생김주의 뭐 이런 쪽으로 호박을 쓰는데 어, 영어권 문화에서는 어, pumpkin이 조금 음, 아, pumpkin 안에 비었잖아요. <laughs> 아무것도 없잖아요. 속에 비었다고. 그래서 pumpkin head 하면 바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Just call me pumpkin head. 그러면 막 엄청 재밌겠죠. 외국인이 처음 만났는데, 아, where are you from? I'm from North Korea. What's your name? Mine, uh, just call me pumpkin head. 자, 이렇게 한번 웃고 넘어가면 더 빨리 친해지겠죠. 자, 다음 태글리시 준비 운동. 어, 용어부터 보시면 turn, 지난 시간에도 나왔죠. Turn 잘 나옵니다. 운동할 때 많이 쓰니까. Turn, turn 돌리다. 그 다음에 to the left, to the left 왼쪽으로, to the left, to the left, to the left 오른쪽으로 to the right, to the left, to the right, to the left, to the right, to the left, to the right. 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아이들을 정렬시킬 때도 많이 쓰실 수 있겠죠. To the left. This line to the left. This line to the right side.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to the opposite direction, to the opposite direction. 반대 방향으로 to the left, to the opposite direction. 되겠죠? 반대. 자, 뭐 간단하게 this way, that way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겠고요. 자, 준비 운동에 쓸 수 있는 문장들을 한번 보시면 목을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Turn your neck to the left. 아까 용어에서 배웠습니다. Turn your neck to the left. Turn your neck to the left. 어, 운동, 태권도를 안 해보신 분들, 준비 운동 안 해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겁니다. 목을 어떻게 왼쪽으로 돌리라, 이렇게 돌리라, 뭐 이렇게 되겠죠. 저희 뭐, 목 운동할 때 방향, 음. Turn your neck to the left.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Stop and turn your neck to the, to the opposite direction. 이런 식으로. 자, 목, 목 운동, 목 운동 할 때 turn your neck to the left. 오케이, stop. Turn your neck to the right. 목을, 목 운동할 때 쓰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긴장을 풀고 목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Relax and turn your neck slowly. Relax and turn your neck slowly. Relax. 긴장을 풀고 turn your neck slowly. 천천히 목을 돌려주세요. 빨리 돌리다가 목이 삐끗합니다. 자, turn your neck slowly. 요거는 뒤에 가서 또 연습을 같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얼마나 집중하셨는지 단어 체크 한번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어디? Where이었죠. Where? Where? 자, 한국. 뭐라고 그랬죠? 네. Korea. 북한. North Korea. 자, 만나다. 만나다.
어, 만나다. 예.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에서 meet, 만나다, meet, 미팅 할 때 meet이죠. 여기서 만나다는 meet. 여기 보시면 자, 답을 다 꺼놨습니다. <laughs> Nice to meet you 할 때 아, 당신을 만나게 돼서 nice다, 멋지다, 좋다. Nice to meet you, meet you. 자, 이렇게 만나다. 그 다음에 부르다. 아까 what's your name 대신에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표현. 네. How can I call you 에서 call이죠. call. 전화 걸다도 있죠. call. 자, call, 부르다. 전화 걸다, 부르다, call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speaking 미션 보여드리고 어, 큰 소리로 말하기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답변 I am from Korea 돼 있어요. I am from Korea. I am from Korea. I am from Korea. I am from Korea. 자, 뭐라고 했죠? 자, 세, 세 번째 뭐라고요? 저는 아, 한국 출신입니다. 한국에서 왔어요. 어, 국적이 한국입니다. 이런 뜻. 네, 좋습니다. I am from Korea. 자, 네 번째 갑니다. 말하셔야 됩니다. I am from Korea라고 시작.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네, I am from Korea. 저는 한국이 국적입니다. 근데 외국에 나가보면 진짜 솔직히 어, Where are you from? 해서 I am from Korea 그러면 North or South? 이렇게 물어봅니다. 진짜. 저는 코리아라고 어, 하면 어, 이제 한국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잘 모르는 사람 외국인들이 많아요. 실제 실제 저도 경험했습니다. Where are you from? 해서 제가 I am from Korea 하니까 그 가나 분이셨는데 North or South? 그러더라고요. <laughs> 자, 다음. 자, Where are you from? 어디, 어디에서 오셨어요? 이제 한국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을 만났을 때 Where are you from? 어디, 어디세요? 뭐, 좀 피부색이 하얘면 다 미국, 뭐, 그건 뭐 아프리카가 아니고, 거기서도 이제 뭐 이탈리아, 유럽 쪽일 수도 있으니까 Where are you from? 이라고 물어보시면 되겠죠. Where are you from? 어디에서 오셨어요? 어디 출신이세요? 자, 이게 이제, 어, 미국인끼리는 Where are you from도 쓰는데 그, 거기에서 from은 어느 주 출신이냐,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사람끼리도 어, 우리는 물어보면 Where are you from? 뭐 고향이 어디야? 이런 뜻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예. Where are you from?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한테 영어로 썼는데 Where are you from? <laughs> 했을 때 <laughs> 한국인지 모르고 물어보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 고향이 어디냐까지도 쓸 수 있습니다. Where are you from? 고향이 어디세요? 자, 말하는 연습 시작합니다. Where are you fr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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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 번째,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시간입니다. 자, 어디 출신이냐? One more time. 마지막입니다. 자, 다음 문장. Nice to meet you. Too. 어, 뒤에 too는 역시 어, 저도 처음 뵙겠습니다. 우리 우리나라 사람끼리도 같이 있는 형태로 인사 마, 많이 쓰죠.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랑 똑같이 보시면 돼요. Nice to meet you. Too. 어, 저 역시 어, 처음 뵙겠습니다. 만나서 좋습니다. 저 역시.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too. Nice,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too. 자, 세 번째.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시간. Nice to meet you too. 자, 시작. 자, 세 번 연달아 잘 하셨고요. 자, 그 다음 just call me, just call me 누구누구 누구 이렇게 just call me um, 다니엘, just call me Brian, just call me Hun, just call me 태권도, just call me white belt, just call me <laughs> 태권도 벨트 뭐 이런 식으로 just call me 떡볶이 뭐 이런 식으로 just call me 이름을 넣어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이름, 자, 본인의 닉네임 이렇게 just call me blah blah blah, just call me, just call me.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연달아 가겠습니다. Just call me 본인의 이름. 자, 세 번 갑니다. Just call me 시작.
네, 좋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What's your hobby? 친숙하죠? 네. 이전 미션에서 그리고 어, 아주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What's your hobby? 취미가 뭐예요? What's your hobby? What's your hobby? What's your hobby? 취미가 뭐예요? What is your hobby? 하, 취미가 없으신 분은 취미를 만드셔야 됩니다. <laughs> 이, 이 대화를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없는 취미도 만들어 내셔야 됩니다. What, 뭐 요즘에는 그런 게 돼요. What's your hobby? My hobby is YouTube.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맨날 이거 스마트폰만 보고 있으니까. 자, What's your hobby? What's your hobby? What is your hobby? What is your hobby? What's your hobby? 자, 제가 할 거는 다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말하기 연습하실 시간 세 번의 기회를 드릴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여기 칸이죠. 자, What's your hobby입니다. What's your hobby? 시작. 자, 좋습니다. What's your hobby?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저희, 저와 연습해보는 미션은 조금 다섯 문장으로 조금 바꿔봤는데요. 아까 인사한 거까지 해서 Where are you from? 출신이 어디예요? I am from Korea. 한국이에요. Nice to meet you. 처음 뵙겠습니다. Nice to meet you too. 어, 저 역시 처음 뵙겠습니다. 이렇게 어, 네 문장 하고요. What's your hobby? 음, 취미가 뭐예요? 요거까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re are you from? I am from Kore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자, 마지막은 한국말로 얘기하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영어로 얘기하셔야 됩니다. 자, 없앴어요. 없앴어요. 이제 없어요. 안 보이죠? 자, 가겠습니다. 제가 먼저 질문을 하겠습니다. Where are you from? South or North? Nice to meet you. 스위치 바꿔서 할게요. 여러분들이 먼저 Where are you from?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 I am from South Korea. Nice to meet you too. 좋습니다. 제가 하는 한국말을 영어로 큰 소리로 얘기해 보세요. What is your 아니 아니 취미가 무엇입니까? 아니, 답을 얘기했네. 자, 다시요.
제가 하는 한국말을 듣자마자 바로 툭 튀어나와야 됩니다. 영어로 얘기하셔야 됩니다. 자, 당신의 취미가 무엇입니까? 좋습니다. What's your hobby? 또는 What is your hobby? 라고 말씀하시면 백 점입니다. 백 점. 준비 운동 영어 문장 연습을 조금 해보고 이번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목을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Turn, turn, turn your neck, turn your neck to the left. Turn your neck to the left. Turn your neck to the left. 자, 지금 입으로 연습해 두셔야 됩니다. 이거 다 지울 겁니다. Turn your neck to the left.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Turn your neck to the left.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그 다음, turn your neck to the opposite direction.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뭐, turn your neck to the right 하면 되겠죠. 그걸 이제 to the left 한 다음에 반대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 자꾸 하시다 보면 짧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like this. Turn, turn, 뭐, turn 해도 다 알아듣겠죠. 어, 따라하는 거니까. Turn your neck to the left and turn your neck to the opposite direction. 이런 식으로 목 운동 시켜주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Turn your neck to the opposite direction. Turn your neck to the opposite direction. 반대 방향으로 어, 목을 돌려라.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요. 두 문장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relax. Relax and turn your neck slowly. Relax. 긴장을 풀고 relax. Relax 하세요. <laughs> 하죠. Relax and turn your neck. Turn your neck. 목을 돌려주세요. 어떻게 해요? Slowly. 천천히요. Slowly. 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Relax and turn your neck slowly. Relax, relax, relax and turn your neck slowly. Relax and turn your neck slowly. 긴장을 풀고 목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들어갈 말, 목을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자, 뭐였습니까? 큰 소리로 말씀해 주세요. 네. Turn your neck to the 왼쪽. <laughs> Turn your neck to the 왼쪽. Turn your neck, turn your neck to the left. 좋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Turn your neck to the right. 맞죠? 자, 두 번째 갑니다.
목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왼쪽으로 돌렸어요. 이제 그 다음에 자, 시작. 네, 잘하셨습니다. Turn your neck to the opposite direction. 이렇게 하면 되겠죠. Turn your neck to the opposite direction. Opposite, 반대, direction, 방향. 반대 방향으로 돌려라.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긴장을 풀고, 긴장을 풀고 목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자, 긴장 풀다를 아까 뭐라고 그랬죠? Relax, relax and turn your neck slowly. 뭐 여기서 또 응용해보면 긴장을 풀고 목을 천천히 왼쪽으로 돌렸다가 <laughs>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너무 어렵습니까? <laughs> 자, 한번 해보죠. 뭐, 어, relax and uh, turn your neck to the left and then to the right side slowly. 아, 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자, turn your, relax and turn your neck slowly. 긴장을 풀고 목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그렇죠. Relax and turn your neck slowly. 자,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어, Where are you from? 이라는 질문 문장을 가지고 어, 짧지만 주고받는 대화, 대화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많았기 때문에 어, 가능하면 이 문장을 어, 연습을 더 어, 말하기 연습을 더 해보시면 쉽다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말하기 연습은 무조건 쉬운 문장 갖고 많이 떠들어야 자기 영어가 되기 때문에 어, 강의가 끝난 이후에도 계속 말하기 연습, 요거 생각나는 대로 계속 연습, 연습, 연습! Practice makes perfect! 연습만이 살 길이다. 자, 연습이 완벽함을 만든다. 꼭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